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사무엘상 14장 36절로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4장 36절로부터 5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무엘상 14장 36절로부터 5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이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푯대가 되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온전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성경은 드라마다라는 책 제목이 있는데요. 실은 이 드라마 같은 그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요즘 뭐 드라마를 잘 만들고 또 잘 보는 민족이니까 오늘 드라마를 보면서 느끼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 주인공이 누군지 알겠고요. 주인공이 어떤 부분이 약점인지도 알겠고 또 주인공이 어떤 방식으로 일을 풀어가는지를 보면서 우리는 이 아이가 어느 길로 갈지에 대해서 이제 감을 잡기 시작합니다. 실은 우리가 사는 것이 드라마처럼 평범한 것 같지만 실제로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 안에 여러 가지 스토리들이 참 많이 있고요. 또 스토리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이웃들과의 관계, 또 나 자신과의 그 삶의 관계를 이렇게 이어져 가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사울이라는 그 선입견을 갖기도 하지만 실제로 그가 하는 일들을 찬찬히 뜯어보기 시작하면 훨씬 더 이 사람은 뭔가 함량이 미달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사람의 하는 일, 말, 행동 이런 것들이 참 요즘 우리 이런 단어를 써야 될지 모르지만 경박하다, 조급하다, 말이 너무 빠르다, 그리고 생각하지 않는다, 뭐 이런 단어들이 아마 우리 이 사울에게 아마 붙여진 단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1절부터 36절부터 37절까지 보면은요, 어떻게 성경을 보든지 여러분이 볼 수 있겠지만요, 여러 사람들이 이제 등장합니다. 처음 등장한 사람은 사울이고요. 두 번째 등장한 사람은 무리들이 등장하고요. 세 번째는 제사장이 등장해요. 이 사람들이 이제 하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좀 오늘 맞춰갈 필요가 있는데요. 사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무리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그 밤에라고 하는 이 밤이 참 중요해요. 실은 이야기가 지금 계속 이어져 갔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제 이야기랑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 밤이 어떤 밤이냐면 사울이 전쟁을 하는데 금식을 선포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laughs> 아니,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들이 금식을 선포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전쟁을 하다 보니까 피곤하고 힘드니까요, 나중에 하도 배가 고프니까 탈취한 소나 양들을 잡아서 피째 먹는 일이 벌어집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피째 먹습니다. 이 피째 먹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일 아닙니까? 그랬더니 사울이 큰 바위에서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고 그것을 짐승을 먹는 일이 시작됩니다. 그게 바로 그 밤에 있었던 일이에요.
피곤해서 죄를 짓고 그래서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제사를 짓는 그 밤. 그럼 그 밤이 어떤 밤입니까? 실제로. 예. 피곤하고 또 음식을 먹고 이제 전쟁이 왠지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 사울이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우리 추격해서 탈취합시다 라고 얘기해요. 사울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울은 하나님의 뜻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사울은 물질에 관심이 많아요. 견물생심. 예. 그래서 추격합시다. 더 탈취합시다. 예. 야, 우리 밥 먹었으니까 힘내고 한 번 더 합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이 전쟁의 시작부터 사울은 뒤로 쫙 빠져 있었어요. 요나단이 앞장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전쟁을 시작하고 오늘 나중에 나오지만 하나님과 동역해서 위대한 승리를 이룬 건 요나단인데 사울은 뒤에서 빠져 있다가 이제 무언가 될 듯 싶으니까 와가지고 여기에 숟가락을 얹은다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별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무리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이 말, 무리는요 생각이 없어요. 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무리한테 어떤 일들에 대해서 묻는 것에 대해서요, 무리의 의견을 묻는 것은 지금 왕이 이걸 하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반대합니까? 게다가 전쟁에 승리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리들은 왕의 뜻대로 하소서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제사장이 거기서 툭 튀져나옵니다. 뭐라고 얘기하면, 아이고 하나님 뜻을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사장이 갑자기 얘기를 하니까 사울이 다시 깨달아, 그렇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지. 사울은 언제나 뒷북을 쳐요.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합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이 앞서고 자기가 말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순서가 뒤바뀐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웁니까? 한 사람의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 중심의 믿음이 되지 않으면 끊임없이 하나님이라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욕심대로 산다라는 거예요. 사울 같으면 이 탈취물, 사울은 이 탈취물 때문에 내일부터 시작하는 이제 아말렉 전쟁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을 저지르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일을 저지릅니다. 사울의 평생 그랬어요. 이 탈취물, 물건에 욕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선순위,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이 되지 않는 사람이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순간에 흔들리냐는 거예요. 여러분 뭐 옛날, 요즘 그런 뭐 없지만 옛날 오뚜기 있지 않습니까? 오뚜기는 아무리 때려도요 옆으로 많이 넘어졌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정방향을 쓰게 됩니다. 제가 믿음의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과의 차이점을 그렇게 알겠더라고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나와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을 찾아요.
원망을 해도 불평을 해도 화를 내도 하나님 앞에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다음에 말씀으로 그 사람을 치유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르시는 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있겠습니까? 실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벌이는 많은 일들 가운데 나는 지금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한 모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은 언제나 종국적으로 문제가 해결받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니라 내 생각을 앞서기 시작하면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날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시니라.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no입니다. 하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근데 오늘 사울을 한번 보시 바랍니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라고 얘기해요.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인을 찾아서 이 원인이 누구 때문인지 무엇 때문인지 알고 나는 내가 원하는 걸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전쟁에 나가고 싶다는 거예요. 탈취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 때 해라 라고 할 때도 있고요. Stop, No. 대개 no라고 대답하실 때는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No라고 대답하시거나 하나님 침묵하시면 그 자리에 멈춰서야 돼요. 이 멈춰서는 훈련이 정말 중요합니다. 실은 왜 멈춰서는 게 중요하냐면요, 이게 잘못 나가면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나중에 돌아오는 게 멀어요. 예. 그래서 실제로 방향을 잘 정하고 하나님 앞에 한 걸음씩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결국 목적지에 닿지만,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나가면 나중에 돌아오는 길도 멀고요. 그 길에서 큰 사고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사울은 멈추지 않아요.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시는데 아니에요. 나는 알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 장관들을 모아요. 그래서 한번 제비를 뽑아보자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엉뚱한 일을 시작합니다. 이 죄가 누구에게로부터 시작됐는지. 예. 사울은 종교성이 아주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거룩한 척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들먹인다면은 한번 봐야 됩니다. 진짜 거룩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먹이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들먹인다는 것은 왠지 나를 포장하는 겁니다. 이게 바리새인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바리새인들을 일컬어 외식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외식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Hypocrisy. Hypocrisy는 가면을 썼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전혀 안 그런데 겉으로는 가면을 쓰고 살아요. 이게 지금 사울이에요. 그래서 사울이 하는 말은 정말 센 말을 해요. 뭐라고 이야기하면, 야, 이게 누구의 죄인지 한번 알아보자라고 얘기한 다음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갑자기 요나단은 왜 나옵니까? 나는 죄 안 졌으니까 문제가 있다면 요나단에게 있을 거야. 아마 사람들이 요나단을 막 칭송하고요. 오늘 이 전쟁은 요나단 때문에 승리했다는 것 때문에 아마 시기심이 들었겠죠. 사울은 끝까지 시기심이 듭니다. 그래서 그게 화가 나는 거죠. 여러분, 백성이 아까는 왕의 뜻대로 하소서라고 얘기했는데 이번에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백성은 아무 말도 안 할 때는요, 이게 또 무서운 거예요. 예, 이 사람들도 다 알고 있으니까요. 그랬더니 이제 제비를 뽑기 시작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을 이쪽에 놓고 백성을 이쪽에 놓고 누가 잘못했습니까? 그랬더니 사울과 요나단 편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사울과 요나단 사이에 또 제비를 뽑으니까 요나단이 걸립니다. 그때 묻습니다. 요나단아, 네가 무슨 일을 행하였느냐? 그랬더니 요나단이 말합니다. 마지막 43절 뒤에 보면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요나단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요나단은 변명을 하지 않아요. 사울은 변명만 해요. 예. 그래서 왕이 지금 망령된 일을 행했습니다라고, 선지자님이 선지자님 잘 몰라서 그런데 이거 제가 이거 소나 양이나 이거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져온 겁니다. 제가 이게 그때는 부득이해서 이 사람 적군은 쳐들어오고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이게 도망가고 하니까 이게 부득이해서 했습니다는 변명이 많아요. 변명이 많아요. 말이 많아요. 오늘 요나단은 충분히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요나단이 어제 뭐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아버지가 참 망령 잘못된 말을 했다. 만약에 내가 꿀을 조금 찍어 먹었어도 이렇게 눈이 밝아져서 블레셋 사람들을 잘 칠 수 있었는데 만약에 금식을 선포하지 않았다면 블레셋 사람들을 완벽하게 물리칠 수 있었을 텐데 하고 아쉬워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나단은 다른 말도 할 수 있어요. 아버지, 이거 아버지가 잘못한 거예요. 아버지, 이거 아버지가 만약 금식만 선포하지 않았다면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을 텐데 아버지 지금 뒷북치고 있는 겁니다. 예. 금식을 하지 말아야 될 때는 금식하라고 그러고 이제 밥을 먹고 나니까 정신이 맑아져서 다시 추격하자고요 라고 모든 말을 할 수 있는데 오늘 요나단은 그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요. 오늘 이 요나단이 한 이 모습은요, 입다의 딸이 입다에게 했던 것과 똑같다고 얘기해요.
입다는 망령되이 하나님 앞에 소원을 해요. 뭐라고 소원하냐면, 내가 전쟁에 승리하고 나오면 제일 먼저 우리 집에서 나오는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왜냐하면 집에 그 당시에 짐승들은 다 집 앞에 마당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짐승이 먼저 나오죠. 그런데 어찌 된 일인지 딸이 먼저 나오는 거예요. 무남독녀의 딸. 그래서 그 딸을 번제로 바치는 거 아닙니까? 그 딸은 순순하게 아버지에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약속하고 맹세한 것이니까 지키십시오. 대신 제가 처녀로 죽는 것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함께 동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하고 그 다음에 죽음을 맞이하는 것. 입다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 딸은 순종합니다. 오늘 요나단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순종에 있어요. 왜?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 아닙니까? 예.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할 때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얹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실제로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생각하는 걸 보면요, 실제 우리는 하나도 억울하지 않아요. 지금은 억울한 것 같지만 혹시나 그 일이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 억울한 일을 당하면 산상수훈을 보니까 너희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들의 것이며. 예수님도 오해받고 핍박받고 했지 어디 가서 예수님이 맨날 뭐 선처만 받고 대접받고 그런 적이 어디 있습니까? 실은 우리가 주님을 믿다가 당하는 어떤 고통이나 어려움들은요, 실은 주님의 그 십자가에 동참하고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니까 정말 축복된 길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요나단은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걸 했는데 아마 제가 죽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백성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안 됩니다. 오늘 백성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45절. 백성이 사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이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드디어 백성들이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침묵할 때, 백성들이 왕에게 동조하는 것 같을 때, 그래도 백성들의 속마음은 다 있다는 거예요. 실은 하나님께서 지금 무리들을 움직이고 계신 거겠죠. 그들의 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야기가 나오고 요나단을 살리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서 사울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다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일컬어 쓸데없는 짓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쓸데없는 짓을 하는 것. 정말 전쟁을 치러야 될 때는 치르지 않고 뒷전으로 물러서다가 나중에 와서 보면은 전쟁을 치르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놀라운 승리를 쟁취한 요나단을 향해서는 시기하고 비난하고, 결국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다 제자리로 돌려놓으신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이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머릿속에 생각하지 않으면 신앙은 자꾸 종교화될 수 있습니다. 종교화된다는 건요, 오늘 사울처럼 하나님의 이름만 대는 거예요. 뭐 하나님이 이럴 거다, 하나님 뭐 죄가 어딨냐, 뭐 종교적인 말은 입에서 다 내요. 그러나 삶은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사무엘 선지자가 한 말이 맞는 거예요. 천천의 수양보다 만만의 기름보다 여호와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 번제하는 것보다 순종하는 것이 훨씬 낫다. 내 마음은 전혀 딴 곳에 탈취물 가운데 있으면서 입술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는 너의 믿음, 이건 그저 외식하는 믿음일 뿐이다. 요나단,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지 않지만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를 알고 있었고요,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했고요, 그리고 그 모든 일 가운데 순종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는 귀한 믿음의 역사가 요나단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나중에 요나단과 함께 사랑의 관계가 돼요. 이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의 관계는 여자와 남자의 관계, 그 사랑의 관계, 그 우정은 사랑의 관계보다도 더 깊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리고 이 다윗이 사울의 모든 집안은 다 망하고 죽었지만, 심판을 받았지만 요나단의 집안과는 언약을 맺어서요, 나중에 그 집안을 살리는 일, 므비보셋이 사는 일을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나중에 복받는 거예요. 나중에 그 자손이 복받는 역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현재 상황에는 사울이 왕이에요. 그리고 사울 마음대로 나라가 움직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울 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백성들이나 요나단은 그 밑에 있는 존재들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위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움직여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권세가 있습니다. 오늘 사울의 마지막 이야기는 업적과 족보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이 업적과 족보는요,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긍정적인 측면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마지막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이 이야기는 사울이 전쟁을 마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냥 매일 전쟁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다윗 시대가 오고 솔로몬 시대가 오면 전쟁이 끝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운 것은 전쟁을 하라가 아니라 전쟁을 끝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나아가서 적군을 물리치고 이 전쟁을 마치고 하나님의 샬롬을 이스라엘에게 가져와야 되는데, 사울의 평생에 샬롬은 가져오지 못하고 매일 전쟁이 있었던 거죠. 블레셋과의 전쟁. 마지막 자신의 죽음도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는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 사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은요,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하나님 주신 거예요. 예. 전쟁을 했으면 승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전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나아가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울왕의 모습을 보면서 저가 저의 마음 깊은 곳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저가 말하고 행동하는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신앙적이고 성경적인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그 안에 있는 그 욕심대로 움직여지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움직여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시 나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라 내가 기준이 되어서 내 삶을 이끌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오늘 요나단처럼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맡겨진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큰 복을 받고 누리는, 그리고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이 이어져서 복이 이어지는 귀한 믿음의 가문이 이루어지는 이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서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성경이 정확하게 기록하고 정확하게 요약하고 정확하게 마지막 결론을 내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고 결론을 내릴 때에 우리의 삶은 어떤 결론이 내려질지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결론이 정말 선한 결론, 의의 결론, 믿음의 결론이 내려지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울이 평생 전쟁 가운데 있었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는 전쟁을 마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기신 그 전쟁을, 그 승리를 우리의 삶 가운데도 가져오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한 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